2025년의 Ola S1은 전동 스쿠터 시장에서 또 한 번 눈길을 끄는 존재로 등장한다. 이 모델은 강력한 모터, 세련된 디자인, 첨단 연결성 기능을 조화롭게 담아낸다. 특히 인도 시장 기준으로 최고 출력 13 kW 모터와 320 km의 주행 가능 거리가 가능한 버전이 공개되어 화제가 되었다. 주행 성능 면에서는 출발 가속력이 인상적이다. 정지 상태에서 0 오른쪽 화살표 시속 40km까지 도달하는 데 약 2.1초가 걸린다는 스펙이 발표되었으며 최고 속도는 시속 141km에 달한다. 이 정도면 도시 주행은 물론 중단거리 주행에도 충분한 여유를 보여준다. 또 다른 배터리 옵션인 버전은 최고 속도 시속 128km, 주행거리 242km를 제공한다는 정보도 있다. 디자인적으로도 2025 Ola S1은 깔끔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면모를 지닌다. LED 헤드램프와 테일램프, 풀 체인 커버, 전동 스크린 계기판 등은 외형적 완성도를 높여준다. 내부에는 MoveOS 기반의 소프트웨어 기능이 탑재되어 OTA, over-the-air, 업데이트, 배터리 관리, 주행 모드 전환 등을 가능하게 한다. 주행 모드는 일반, Normal, 스포츠, Sport, 하이퍼, Hyper 등 다양한 모드를 제공해 라이더가 원하는 방식으로 반응 성능을 조절할 수 있다. 또한 회생 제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제동 시 에너지를 일부 회수해 배터리 효율을 향상시킨다. 충전 측면에서는 0 오른쪽 화살표 80% 충전 시간이 7시간으로 발표되었으며 휴대용 충전기를 함께 제공해 어느 정도 유연한 충전 환경을 제공한다. 다만 실제 사용자 환경이나 충전 인프라에 따라 시간은 달라질 수 있다. 올라는 2025년 모델들을 발표하면서 가격 인하 전략도 병행했다. 예를 들어 S1 프로 플러스 버전의 경우 이전 대비 약 3만 루피가 인하된 가격으로 출시되었다는 소식이 있다. 이런 움직임은 전기 모빌리티 시장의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한편 한국 시장 기준의 수입 가능성이나 현지화 전략에 대한 공식 발표는 아직 확인되지 않는다. 다만 패스트휠러 코리아 쪽에서는 한국어 페이지로 Ola S1 프로 젠 3 사양을 간략히 소개한 자료가 존재한다. 결론적으로 2025년 형 Ola S1은 강력한 성능, 세련된 디자인, 스마트 기능을 아우르며 전기 스쿠터 시장에서 한 단계 도약을 노리는 모습이다. 유튜브 영상으로 이 소식을 전한다면 모터의 소리, 가속 반응, 스크린 인터페이스 작동 모습 등을 클로즈업하여 시청자의 몰입감을 높일 수 있을 것이다.